이 영상은 건강을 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성기가 예전처럼 단단하게 차오르지 않는 남성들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아직 완전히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분명히 예전과 다릅니다. 차오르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고 막상 올라와도 유지가 짧고 힘이 빠지는 순간이 빨라졌다면 지금 이 영상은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 이 정도면 다들 그렇다, 이렇게 스스로를 설득합니다. 하지만 이상하지 않습니까? 마음은 그대로인데 왜 성기만 먼저 반응을 멈추는 걸까요? 문제는 욕망도 의지도 아닙니다. 그리고 단순한 호르몬 문제도 아닙니다. 성기로 피가 들어오는 힘 자체가 예전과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이걸 모른 채 약을 바꾸고 자극을 찾고 방법을 바꿔도 결과가 오래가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저는 억지로 세우는 방법, 잠깐 반응하는 요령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왜 60대 이후 성기가 예전처럼 꽉 차오르지 않는지, 그리고 다시 혈류가 몰리게 만들 수 있는 결정적인 조건이 무엇인지 의학적, 한의학적으로 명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건 체력 이야기가 아닙니다. 성기로 피가 다시 흐르느냐 아니냐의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그 핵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가장 헷갈려 하십니다. 혹시 내가 마음이 약해진 건가? 호르몬이 떨어진 건 아닐까? 그래서 병원을 가면 가장 먼저 호르몬 수치를 재죠. 그런데 결과를 보면 의외로 정상 범위라는 말을 듣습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수치는 정상인데 성기는 예전처럼 반응하지 않습니다. 저는 한의학 박사 성지현으로 오랜 기간 중장년 남성분들의 성기능 변화를 임상에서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거의 예외 없이 반복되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안 되는 게 아니라 예전처럼 빨리 차오르지 않는다. 올라와도 오래 유지되지 않는다. 이건 의지의 문제가 아닙니다. 욕망이 줄어서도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보면 성기로 피가 몰리는 속도와 양이 동시에 줄어든 상태입니다. 발기는 단순한 반사가 아닙니다. 음경의 미세혈관이 충분히 열리고 짧은 시간 안에 혈액이 한꺼번에 밀려 들어와야 단단함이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이 혈관들이 굳고 반응이 느려집니다. 그래서 마음은 준비돼 있는데 성기만 한 박자씩 늦어지는 겁니다. 고장이 아니라 혈류 시스템 전체가 둔해진 상태라고 보셔야 합니다. 이걸 모르고 자극만 바꾸면 반짝 효과는 있을 수 있어도 지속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힘이 아니라 피가 들어오는 구조부터 다시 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질문은 하나로 좁혀집니다. 어떻게 해야 성기로 피가 다시 몰리게 할 수 있는가? 성기로 피를 다시 몰리게 하는 방법. 사실 그 출발점은 아주 단순합니다. 몸에 없는 걸 억지로 만들려 하지 말고 몸이 다시 만들 수 있게 해주는 것, 그 역할을 하는 음식이 바로 검은 병아리콩입니다. 약이 아닙니다. 보조제도 아닙니다. 하지만 이 콩을 꾸준히 먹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변화는 분명합니다. 차오르는 속도가 달라졌다. 유지가 훨씬 편해졌다. 예전처럼 성기가 먼저 반응한다. 왜 이런 변화가 생길까요? 한의학에서는 성기능을 힘의 문제로 보지 않습니다. 혈이 얼마나 잘 내려가느냐, 그리고 막히지 않고 흐르느냐의 문제로 봅니다. 아무리 위에서 명령을 내려도 아래로 내려갈 길이 막혀 있으면 결과는 나오지 않습니다. 동양 철학에서 검은색은 아래로 향하고 깊이 스며드는 기운을 뜻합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검은 곡식과 검은 콩은 신장과 혈, 즉 남성의 뿌리를 보하는 음식으로 여겨졌습니다. 검은 병아리콩은 기운을 억지로 끌어올리지 않습니다. 대신 굳어있던 길을 풀어주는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마치 말라있던 논에 물을 퍼붓는 게 아니라 먼저 수로를 정리해 물이 스스로 흘러들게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의학적으로 보면 이 길의 정체는 아주 명확합니다. 바로 음경의 미세혈관입니다. 발기가 되려면 이 미세혈관들이 짧은 시간 안에 열리면서 혈액을 한꺼번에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 신호를 보내는 핵심 물질이 바로 산화질소입니다. 중요한 점은 산화질소는 약처럼 외부에서 넣는 물질이 아니라 몸이 재료를 받아 스스로 만들어내는 신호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60대 이후부터 이 재료가 점점 부족해집니다. 그래서 마음은 그대로인데 성기만 반박자씩 늦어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검은 병아리콩은 바로 이 지점에서 의미를 가집니다. 이 콩에는 산화질소 생성을 돕는 전구성분과 혈관 내피세포를 깨우는 구조가 자연스러운 형태로 들어있습니다. 자극을 주는 음식이 아니라 혈관이 다시 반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음식인 셈입니다. 그래서 이 콩은 흥분을 만드는 음식이 아닙니다. 성기를 억지로 세우는 음식도 아닙니다. 대신 성기로 피가 몰릴 수 있는 조건을 다시 갖추게 만드는 음식입니다. 이 차이는 큽니다. 자극은 금방 사라지지만 조건이 바뀌면 몸은 예전 기억을 스스로 되살립니다. 지금 필요한 건 더 강한 자극이 아닙니다. 피가 다시 내려갈 길을 열어주는 선택입니다. 검은 병아리콩은 바로 그 출발점에 놓인 음식입니다. 이제부터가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콩을 어떻게 먹어야 성기로 몰리는 혈류가 실제로 달라지는가? 여기서부터는 이론이 아니라 순서와 양의 문제입니다. 이걸 정확히 맞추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음식도 몸에서 제대로 쓰이지 않습니다. 먼저 하루 섭취량부터 정리하겠습니다. 기준은 아주 단순합니다. 삶은 검은 병아리콩 기준, 밥숟가락으로 6에서 8스푼, 밥공기로 보면 반 공기보다 조금 적은 양, 이 정도면 성기로 피를 몰리게 하는 데 필요한 혈관 반응 재료는 충분합니다. 이보다 더 먹는다고 효과가 더 빨라지지는 않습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라면 욕심내지 마십시오. 처음 3, 4일은 서너 스푼, 그러니까 밥숟가락으로 한 주먹도 안 되는 양으로 몸을 적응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콩은 성기보다 먼저 장을 통과해야 하는 음식입니다. 장이 불편해지면 아무 변화도 느끼기 어렵습니다. 다음은 먹는 시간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아주 중요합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저녁 식사와 함께 또는 저녁 식사 직후입니다. 왜 하필 저녁이냐고요? 한의학에서는 해가 기울고 나면 기혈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 하초, 즉 신장과 생식계통으로 모이기 시작한다고 봅니다. 이 시간대에 혈관을 여는 재료를 넣어주면 몸은 그걸 성기로 보내 쓰는 선택을 합니다. 아침 공복에 먹는 방식은 이 콩과 맞지 않습니다. 이 음식은 각성용이 아니라 회복용입니다. 조리 방법도 간단하지만 중요합니다. 말린 콩 상태라면 하룻밤 이상 최소 12시간 충분히 불린 뒤 소금 없이 삶으십시오. 젓가락으로 눌렀을 때 부드럽게 으깨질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딱딱하면 흡수가 떨어지고 너무 퍼지면 속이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여기에 효과를 확실히 끌어올리는 한 가지 습관이 있습니다. 바로 식후 가벼운 움직임입니다. 대단할 필요 없습니다. 식사 후 10에서 15분 정도 천천히 걷기, 집안을 왔다 갔다 해도 충분합니다. 이때 몸에서는 혈관을 조금 열어도 되겠다는 신호가 나오고 그 상태에서 병아리콩의 재료가 들어가면 질소 생성 효율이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이건 동양적으로 말하면 문을 열어두고 손님을 맞는 것과 같습니다. 문을 닫아둔 채 기다리면 아무리 좋은 손님도 들어오지 못합니다. 그럼 변화는 언제 느껴질까요? 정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즉각적인 변화는 아닙니다. 하지만 방향은 분명합니다. 먼저 아침이 달라집니다. 차오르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짧아지고 유지가 훨씬 편해집니다. 이게 바로 혈류가 다시 성기로 몰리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주의할 점도 분명히 짚겠습니다. 위장이 약하신 분, 콩만 먹으면 더부룩한 분은 양을 절대 늘리지 마십시오. 이 음식은 조금씩 매일이 핵심입니다. 혈압약을 복용 중이신 분은 하루 6스푼 이내로 유지하고 몸의 반응을 보면서 조절하십시오. 다시 강조합니다. 이건 성기를 몰아붙이는 방법이 아닙니다. 성기로 피가 가게 만드는 조건을 맞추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루틴은 조용하지만 오래갑니다. 어느 날 문득 요즘은 예전보다 훨씬 자연스럽다 이런 느낌이 든다면 그 방향이 맞는 겁니다. 이제는 이론이나 원리를 잠시 내려놓고 사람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리는 게 맞겠습니다. 제가 직접 진료했던 67세 남성분의 사례입니다. 이분은 처음부터 완전히 안 됩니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의 표현은 이랬습니다. 서긴 서는데 예전처럼 자신이 없습니다. 중간에 힘이 빠질까봐 괜히 먼저 머뭇거리게 됩니다. 검사를 해보면 호르몬 수치도 나쁘지 않았고 큰 혈관 문제도 없었습니다. 겉으로 보면 이 나이에 이 정도면 괜찮다는 말을 들을 수도 있는 상태였죠. 하지만 한의학적으로 보면 상태는 분명했습니다. 맥은 약하지 않았지만 아랫배 쪽이 차고 혈의 흐름이 둔한 전형적인 하초 순환 저하였습니다. 쉽게 말해 힘이 없는 게 아니라 피가 제때 내려가지 못하는 몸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극적인 방법을 권하지 않았습니다. 약을 바꾸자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지금은 성기를 세우는 문제가 아니라 성기로 피가 가는 길이 예전만큼 열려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게 바로 검은 병아리콩을 중심으로 한 식사 루틴이었습니다. 약처럼 먹지 말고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양으로 몸의 재료를 다시 공급해보자고 했습니다. 이분은 밥 공기 반 공기보다 조금 적은 양을 저녁 식사에 꾸준히 드셨습니다. 특별한 운동은 하지 않았고 식사 후 10분 정도 천천히 걷는 것만 더했습니다. 2주쯤 지났을 때 다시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아직 예전처럼 완전히 돌아온 건 아닌데요. 아침이 좀 달라졌습니다. 이 말은 의사 입장에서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밤사이 혈류 흐름이 달라지기 시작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한 달이 조금 지난 뒤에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즘은 되나 안 되나를 먼저 계산하지 않게 됩니다. 생각보다 자연스럽게 반응이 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분이 갑자기 젊어졌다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저 몸이 예전의 반응 순서를 조금씩 되찾았다는 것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이걸 기혈이 다시 길을 찾았다고 표현합니다. 억지로 끌어올린 것이 아니라 흐를 수 있는 조건이 맞아 떨어진 결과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방식이 통했다고 말합니다. 자극을 준 게 아니라 몸이 반응할 수 있는 재료와 시간을 함께 줬기 때문입니다. 이 사례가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비슷한 이야기를 저는 진료실에서 여러 번 듣습니다. 그리고 그 공통점은 언제나 같습니다. 성기는 마음보다 먼저 혈류에 반응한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선택은 정보가 아니라 당신의 몫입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듣고도 여전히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다라고 넘기실 건가요? 아니면 성기로 피가 흐르지 않는 이유를 처음으로 제대로 이해하셨습니까?
오늘 말씀드린 건 기적도 요령도 아닙니다. 억지로 세우는 방법도 아닙니다. 몸이 다시 반응할 수 있는 조건을 되돌리는 이야기였습니다. 성기는 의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먼저 피가 움직이고 그 다음에 반응이 따라옵니다. 지금까지 반응이 없었다면 당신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몸에 필요한 재료와 시간이 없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더 강한 자극을 찾을 것인지 아니면 피가 다시 내려갈 길을 열어줄 것인지 그 선택이 앞으로의 자신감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결정은 어렵지 않습니다. 몸은 이미 정답을 알고 있으니까요. 그 신호를 이제는 한 번쯤 믿어보시겠습니까? 당신의 노년이 지혜롭고 뜨겁게 빛나도록 지혜로운 노후살롱이 함께하겠습니다.